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후입니다. 어, 뒤에, 뒤에 보이는 축사가 저희 아버지 축사거든요. 음, 아버지는 이제 농사도 지으시지만, 어, 소를 키우셨는데, 음, 한우를 키우셨는데, 어, 지난주까지 소가 몇 마리 있었는데, 이제, 어, 엊그저께 이틀 전에 그 소가 다 나갔습니다. 전, 전체 이제 싹 나가고, 또 뭐 많진 않았어요. 많이 줄여 오셨기 때문에. 근데 몇 마리 있지 않던 그 소마저 이제, 어, 이틀 전에 다 나가고, <laughs> 지금은 이제 횡합니다. 예. 소가 먹을 풀도 많고, 일부 사료도 있고, 아, 근데 소만 없습니다. 아버지 뭐, 어, 연세 많이 드셨고, 이제 힘에 많이 부치시죠. 예. 그래서 이제 아침에, 아침 새벽에 깜깜할 때 평소처럼 이제 아버지께서 축사에 오, 오셔가지고, 어, 한참을 계시다가 아침을 이제, 어, 저하고 어머니하고 아버지 이렇게 셋이서 아침을 먹고, 제가 이제 아버지께, 아버지 오늘 저랑 면사무소 앞에 이발소에 이발하러 가요. 그래서 이제 이발, 어, 시켜드리고, 음, 또 장날, 오늘 그 장날이라 그 이제 국화빵 뭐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또 와요. 그래서 그 사서 같이 이제 먹고, 또 어머니께 싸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오전에 그렇게 보내, 아버지하고 이제 보내고, 그리고 이제 그 집에 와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이제 감 땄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감, 축사 주변에 감 좀 따고 뭐 그랬죠 뭐. 예. 그 이제 축사에 이제 소 이렇게 소가 다 나갔잖아요. 소가 지금은 이제 한 마리도 없는데, 다시 뭐 아버지 당대에는 이제 소가 이렇게 다시 차지는 않겠죠 이제. 예. 그 제가 결혼한, 결혼하고 한 삼 년 차쯤 됐을 때, 삼 년 차쯤, 그 저희 아이 그 첫 아이 그 돌, 돌 지나고 한 몇 달 있다가 이제 아버지께서 저희 집에 오셨었는데, 그때 아버지께서 이제 오, 오백만 원을 저를 주셨었거든요. 수표. 음, 그때, 그때 뭐 아버지께서 이제, 어, 보시기에, 이제 저희 이제 가정을 보시기에, 어, 좀, 음, 잘 안 돼 보였나 봐요. 예, 빠듯, 빠듯하게 <laughs> 살고 있다 이렇게, 음, 보셨는지. 그래서 이제, 어, 준비를 해서 오셨어요. 준비를 해서 수표로 이제 준비를 해서 오셨는데, 제, 제가 이제 저희, 어, 집사람에게도 이야기를 했고, 저는 이제 그 아버지께 이제 끝까지 받지 않았죠. 받지 않고, 어, 괜찮습니다. 그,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고속버스 터미널 모시다 드리고, 이제 터미널 모시다 드리는 내내 이제 아버지께서는 그러셨어요. 그냥 받아뒀다가 뭐 다른 데 쓸 거 있으면 그냥 그렇게 쓰던지, 어, 뭐 받아둬라. 근데 제가 끝까지 이제, 이제 뭐 이렇게, 어, 아버지 쓰시라고 그렇게 했죠. 그때 아버지 소, 소, 소를 파셨을 텐데, 소를 파셔서 마련하신 돈이었을 텐데, 그런 일이 있고 이제 한, 그런, 그 일이 있고 한 십 년 정도 지났을까? 십 년 정도 지났을 때 아버지께서 이제 어떤, 어떤, 어떤 뭐 기억이, 어, 떠올랐는지 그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 그때, 그때 깜짝 놀랬다. 그때 안 받을 거라는 생각 안 했고, 어, 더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지? 오백만 원 갖고 안 되는데요, 아버지. 돈 더 주셔야 되는데요. 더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까지 하고 갔다, 사실. 근데 끝까지 안 받고 살만하다 그러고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그러고 그러는데, 어, 되게 보기 좋았다. 대견해 보였다. 그런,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도, 저도 이제 좀 웃고 아버지도 이제 좀 유쾌하게 말씀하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벌써 한, 벌써 이제 올해, 올해 결혼 이십오 주년이니까 한 십 년 전쯤, 그리고 그 오백만 원 수표 소판돈에 대한 거는 한, 한 이십이 년 전쯤 된 일이죠. 그래서 이제 소가 이렇게 다 나가고 그런, 어, 그런 상황에 이제 빈, 빈 축사를 이제 새벽에 깜깜한데, 어, 오셔서 한참을 앉았다 가시고 둘러보고 가시고, 어, 그런, 어, 오늘 아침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저런 걸로 이제 또 지난날, 지난날 이제 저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감을 따는 내내, 감을 따는 내내, 아, 아버지 그때 이십이 년 전에 소를 파셔서 오백만 원 수표 저 주시려고 갖고 오셨고, 결과적으로는 아버지께서, 어, 대견해 하셨다는 것을 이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알게 됐고, 어, 이제 저나 저희 집사람은 이제 그, 저도 저희 집에서 처음 신앙생활을 하고, 집사람도 처갓집에서 처음 신앙생활을 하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더 그, 마음을 다잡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쁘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보여드리자. 잘 보여드리자. 그것이 우리 가족들을 얻을 수 있는 빠른 길이다. 음, 그런, 그런, 서로, 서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기도하고 그랬죠. 아, 이제 어느, 어느덧 이제, 어, 그, 어, 기운 넘치시던 아버지는 어, 지팡이 짚으시는 이제 극노인이 되셨고, 아버지 아끼시던 소는 한 마리도 없고 축사는 비었습니다. 네. 아, 그, 그 당시, 그 당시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제가, 제가 하나님께, 어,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 제 기도를 들어주시면 그걸로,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그럴, 그럴 때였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 그, 그때, 그때 제가 많이 들었던 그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은 아니고 담임 목사님과 좀 가까우신 목사님이 그 자주 하시던 말씀 중에 그런 말씀이 있으셨어요. 큰 자가 되려 하기보다 깨끗한 자가 되려고 하, 해라. 아, 그, 그게 늘 이제 제 마음에 있었고, 그래서, 어, 이제 그때, 지, 지금 돌아보면 그때, 그때 뭐 잘, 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잘했고, 그, 그, 그 돈이 있었으면 조금 더 뭐 한, 한두 달 더 이렇게 좀, 음, 이렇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을지 몰라도 한두 달 뒤에 다시, 다시 또 쌓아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려고 했던 그런 모습을, 어, 가졌고, 또 그걸 본 또 아버지께서, 어, 또 흐뭇해 하셨고, 어, 그런저런, 어, 소를, 소를 파셔서 소판 돈을, 어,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저를 주실 때 그런저런 추억도 생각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아버지, 어, 교회 저와 함께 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얼마나 <laughs> 했는지 몰라요. 아직, 아직 저희 아버지는 교회 안 다니시는데 제가, 어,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아버지, 어, 하나님 아버지를 어, 만나시고 화해하실 수 있도록 화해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버지 마음이 많이 어, 쓸쓸하실 것 같습니다. 소 울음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고 텅 빈 축사에 예. 먹을 풀도 많고 사료도 남았는데 소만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이제 오늘 이제 감 축사 주변에 이제 감나무 있는 거 감 좀 더 따고 어, 그렇게 아마 오늘 보내고, 내일은 이제 다음 주에는 비가 온다니까 내일은 다시 이제 산에 가서 이제 배수로 배수로 관리 좀 하고 그렇게 아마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